안녕하세요. 알쏭달쏭한 사회 용어 사전. 오늘의 용어는 축척입니다. 줄일 축, 길이 척, 즉 길이를 줄인 정도를 축척이라고 합니다. 축척이란 다시 말하면 넓은 지역을 지도에 나타낼 수 있도록 지도에서 실제 거리를 줄인 정도를 말하지요. 그렇다면 축척은 어떻게 활용될까요? 축척이란 지도를 만들 때 어떤 곳을 실제보다 축소한 정도를 가리킵니다. 보통 1대 5천, 1대 5만, 1대 10만 등 어느 정도 축소한 것인지 지도에서 숫자로 친절하게 표시를 하지요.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비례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 분수로도 표현할 수 있고 우리가 지도에서 많이 보는 막대자로 표현될 수도 있습니다. 혹시 소축척 지도, 대축척 지도라는 말을 들어본 친구가 있나요? 소축척 지도는 아주 넓은 지역을 작게 나타난 지도를 말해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 전도와 세계 지도가 대표적인 소축척 지도라 할 수 있지요. 이 지도들은 넓은 지역의 모습을 좁은 지도 위에 나타내야 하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지도에 많은 내용을 나타낼 수는 없어요. 하지만 지역 전체의 대략적인 형태나 여러 인근 지역의 위치, 배치 상태, 그리고 중요한 산과 강의 모습을 한눈에 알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답니다. 소축척 지도와는 반대로 대축척 지도는 실제를 조금만 줄인 지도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예를 들면 대구광역시 전도, 중구, 동구, 서구, 남구, 북구, 수성구, 달서구, 달성군 등의 지도나 우리 마을의 지도는 대표적인 대축척 지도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대축척 지도는 소축척 지도보다 실제의 모습을 덜 줄였기 때문에 좁은 지역을 자세하게 나타낼 수 있는 장점이 있답니다. 우리 학교 운동장도 보일 정도로 말이지요. 그래서 가까운 곳으로 부모님의 심부름을 가거나 우리 동네의 지리에 대해 알고 싶을 때 이런 대축척 지도를 활용한답니다. 그렇다면 축척은 어떤 모습일까요? 선생님이 온라인 지도에서 대구광역시를 검색해서 찾아보았어요. 그랬더니 저 정도의 크기가 될 때 오른쪽 아래에 보면 길다란 수직선 같은 선과 숫자가 함께 나왔지요. 참고로 이런 모양을 막대자라고 부른답니다. 자세히 확대해 보면 왼쪽에는 10km라고 적혀 있고 길게 선으로 표시되어 있지요. 이것은 지도에서 저 정도의 길이를 10km라고 본다라는 약속이에요. 대부분의 종이 지도에서는 저만큼의 길이를 자로 재어보면 1cm가 되고 지도상, 즉 종이 위에서 1cm가 실제는 10km가 된다는 것이지요. 대구광역시의 모습을 축척을 다르게 해서 찾아보았어요. 1번, 2번, 3번 지도에서 다른 것이 느껴지나요? 1번에서 3번으로 갈수록 우리 지역의 모습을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고 3번에서 1번으로 갈수록 우리 대구의 대략적인 형태나 다른 지역들의 위치도 한 번에 볼 수 있지요. 축척의 특징을 정리하면 첫째, 축척은 실제 거리를 줄여서 지도에 나타낸 정도를 말합니다. 둘째, 축척에 따라 지도에 나타난 지역의 범위와 자세한 정도가 달라집니다. 셋째, 막대자를 보고 지도에서 1cm가 실제는 1km라는 뜻을 의미한다는 것을 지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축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알쏭달쏭한 사회용어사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